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인 변호사 박혜원입니다. 만약 당신의 소중한 가족이나 지인, 직장 동료, 또 동업자 이런 분들께서요, 갑작스럽게 체포가 되거나 구속이 됐습니다. 어떤 사유인지에 대해서 당신은 어렴풋이 짐작은 하지만 어디까지 수사기관에 알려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아예 그냥 왜 구속됐는지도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접견 신청을 해서 그분을 만나러 갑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접견 신청 자체가 어려운 경우들도 있고요. 접견 신청을 했다고 하더라도 녹음이 될 수 있다는 두려움들 때문에 서로 간의 대화들이 깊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 자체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바로 변호인 접견입니다. 누구나 다 공감을 할 겁니다. 그런데 변호인 접견을 하는 데 있어서는 거액의 수임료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가장 안타까운 순간이 이럴 때입니다. 왜냐하면 수사가 막 개시되었을 때 빨리 변호사가 투입이 되어가지고 어떤 상황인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변호인 접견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그 구속되신 분과 변호인 사이에 주고받은 이야기들은요, 절대 녹음이 되지가 않고 유죄의 증거로 사용될 수가 없어요. 또 시간 자체가 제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로 궁금한 것들에 대해 가지고 솔직하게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디까지 수사를 진행이 되었고 무슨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자칫 잘못해서 구속되어 있는 상황에서 너무 무섭기 때문에 그냥 수사기관이 유도하는 대로 안 해도 될 말들을 너무너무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가지고 변호사들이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외부에 계시는 분들끼리도 상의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지만 직접 구속된 사람과 변호인이 소통하는 과정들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누구나 이 사실을 알고 있지만 막상 누군가가 구속이 된 상황이라 그러면 정말 아무 생각이 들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제서야 변호사를 선임하기 위해 가지고 여기저기 알아보죠. 그런데 변호사의 선임료가 뭐 어디 한두 푼이겠습니까? 어느 변호사님들이 좋은 변호사인지를 모르고요. 당신께서 그 변호사 선임하기 위해 가지고 갔는데 당신도 사건 자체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변호사님께서는 일단은 거액의 수임료를 받아야지만 접견을 간다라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어쩌면 아주 경미한 사건에 불과한데도 지레 겁을 먹고 변호사님 변호사님 해가지고 거액의 수임료를 이미 주고 났어요. 그래서 막상 변호사가 가가지고 구속되어 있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그렇게 거액의 수임료를 줄 만한 사건도 아닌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두려움들 때문에 우왕좌왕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가장 심각한 것은 바로 즉시로 들어가가지고 막을 수 있는, 변호사들이 좀 막을 수 있거나 좀 다듬을 수 있는 사건들이요, 변호사가 제때 제 시각에 가가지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일파만파 퍼져버리는 경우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막 묻지도 않은 이야기들 막 해버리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너무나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뭐 불법적인 강요나 회유나 이런 건 안 하겠지만 어느 정도의 압박이라든지 아니면 좀 달콤한 말을 하게 되면 쉽게 쉽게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라도 곧바로 변호사가 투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거는요, 만약 당신의 소중한 가족이나 지인 그리고 동료 뭐 이런 분들께서 갑작스레 구속이 되셨다 그러면 우선 변호사 전체에 대한 선임을 하지 않고요, 변호사 접견만을 가드리는 시스템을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만약 당신의 가족이나 소중한 분께서 구속이 되셨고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건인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시라도 이렇게 전해야 되는 말이 있거나 그 구속되신 분의 진심 어린 어떤 이야기들을 전달받고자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는 적시에 변호사가 투입되어 가지고요, 변호사랄 수 있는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최소한의 방어들을 할 수 있는, 제때에 최소한의 방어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당신의 소중한 분께서 갑작스럽게 구속이 되셨다 그러면 바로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그러면 제가 최소한의 합리적인 접견료를 받고 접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이상 당신의 개인 변호사 박혜원이었습니다. 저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 감사합니다.